안녕. 우리 집을 소개해.
안녕.
친구야!
안녕.
친구야, 우리 빨리 가자.
너 손밖에 안 나와.
어?
너 손밖에 안 나온다고. <laughs> 옆으로 살짝 잡아야지.
<laughs>
너네 집으로 가보자.
그래. 우와, 신기한 게 있네.
와우! 너네 집 너무 멋지다.
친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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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 이것 봐.
네 손밖에 안 나와.
<laughs>
그래가지고 무슨 영상을 찍니?
친구야, 친구야.
응.
우리 퐁퐁이 타자. 퐁퐁이.
아, 재밌다. 딱딱해. 다리 아파.
아, 진짜.
아, 나 좀 쉬고 싶어.
아!
어.
친구야, 이 사람 때문에 못하겠어. 이 뚱키. 친구야, 얘 이름은 이제부터 삼겹살이야.
아, 베놈, 너 왜 누워있죠?
야, 삼겹살. 야, 삼겹살. 어이, 삼겹살. 말 좀 해봐, 삼겹살.
삼겹살 여기 있어, 삼겹살은.
<laughs> 야, 삼겹살이야.
우와, 집 되게 멋있다.
친구야, 그때 우리 이 삼겹살이 다 무너뜨렸잖아.
아, 우와! 오차, 오차. 이 돌아가는 거야? 우와, 우와, 신기하다.
난 나의 막대기 칼을 받아라.
어, 와, 언제 이사 왔니?
친구야,
언제 이사 왔니?
이사 안 왔는데.
그래? 아니, 전엔 저기 있었잖아, 집이.
나쁜 놈, 팅. 팅, 오.
야, 내 친구한테 그러지 마.
아!
어, 삼겹살이 무너뜨렸어.
친구야.
어떡해. 아, 됐어.
친구야, 삼겹살을 먹는 건데 어떻게 움직일까? 아! 아! 친구야, 이 삼겹살이야. 여기서
진격의 거인이네, 진격의 거인.
마칩니다. 꺼, 꺼, 꺼!